들으면서 그 아이들이 수능 문제를 푼다는 게 신기했고, 그리고 그러면서 수능을 저도 풀 수 있을 거라는 자부심이 생겼고, 그리고 그 동그라미 반 모양의 반구 그 모양의 그 문제를 엄마랑 같이 푸니까 더 재밌었고, 한번 깨봉 온라인 한번 꼭 풀어보고 싶어요. 어려운 건 아니고 사고력도 딸리고 좀 그래가지고 다른데 알아보고 있는데 잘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. <laughs> 근데 깨봉은 제 마음이랑 엄청 맞는 것 같아요.
그래요? 그럼
그 사고력을 쉽게 쉽게 푼다는 게 되게 좋았고, 그리고 어려운 수능 문제 같은 것도 풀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 생겼고, 이런 걸 풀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깨봉을 하면 재밌으니까 너네들도 해봐. 그리고 나도 해볼 거지만 너네들도 한번 도전해봐. 수학에 너무 자부심 갖지 말고 용기를 내봐.
깨봉.